남들이 유행하는 말투 쓰기 싫삼. 내가 유행을 창조하는 거삼. 껄껄슨. 헐, 헐귀.
이 정도.
취향 뭐삼? 나는 이게 재미인데 어떡하라고. Hi hi 오화요입니다. 아, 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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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아봉 프로시케 미안해 미안해. 캑캑캑캑. 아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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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봉 프로스. 껄슨이 누난 뭐삼?
짜라 짜라. 누나 사랑해요.
껄껄슨 뭐삼?
숨 넘어갈 뻔. 캐캐슨.
<laughs> 캑캑슨은 뭐삼? 왜 나 껄껄슨 누나임?
안녕하세요. 껄껄슨 유입입니다.
껄껄슨 유임 뭐삼?
누나가 왔어이.
내가 어제 트위터에 올렸던 그냥 그 껄껄슨 그거 얘기하는 건가? 껄슨이 누나야! 유행어 제조기인가요? 근데 껄껄슨 입에 좀 착착 붙지 않아?
화요님 저번 VCT
껄껄슨 좀 입에 착착 붙잖아. 아니, 나는 남들이 유행하는 말투 쓰기 싫삼. 껄껄슨. 껄껄. 남들이 유행하는 말투 쓰기 싫삼. 내가 유행을 창조하는 거삼. <clears throat>
까치까치 껄껄쓴 쩌러쩌러 너무하다 갖고 싶어요.
개빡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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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빡치. 껄껄슨. 짜라 짜라. 근데 나는 이게 재미인데 어떡하라고. <laughs> 아, 요즘에 헐귀 이거 입에 붙었어.
반답사람만 기다리고 있었다. 사랑하는 오하요.
헐 헐귀.
이 정도면 MZ 아니고 ZM 아니냐?
<laughs> 헐귀 이거 너무 웃기삼.
너무 돌아서 역행.
헐귀 <laughs> 이거 약간 입에 붙었음 요즘. 취향 뭐삼? 취향 그냥 나의 취향이야. 이해하려 들지 마. 그냥 느끼는 거야. 그냥 느껴.
나 연어된 줄 알았어.
개빡치 쩌로쩌로 껄껄슨.
뭐 100, 100, 100이야. 아직 거기까지는 아니야. 100까지는 아니야. 껄껄슨.
쩌러쩌러 유이비삼 잘 부탁하겠음.
쩌러쩌러 유입이 어딨어. 만들어내는 거 개빡치. <laughs> 개빡치.
취향 존중 안 하는.
화요 누나가 바다에 갔다를 세 글자로 줄이면 시애틀 크크크 껄껄 누나면 하와이 쩌로쩌로 껄껄슨 개빡치.
아으, 재미없어. 씨 그냥.